네, 안녕하세요. 화서역파크푸르지오 35평 B타입입니다. 사전점검에 다녀왔습니다. 아파트 잠깐 도보 보고 바로 실내로 넘어가 볼게요. 우선 화서역파크푸르지오아파트 특징입니다. 특징 한번 보고 바로 갈게요. 화서역파크푸르지오 35평 B타입 사전점검에 다녀왔습니다. 우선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먼저 현관에 들어선 후 우측에 위치한 침실 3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선 침실 3은 양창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너무 좋은 특징이고요. 조망도 두 쪽으로 볼 수 있고요. 채광도 훨씬 더 잘 들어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는 방이고요. 면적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면 침실 3을 지나 침실 2로 이동하겠습니다. 침실 2 또한 창 너머 채광이 잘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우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요. 팬트리룸, 파우더룸 등 공간을 효율적으로 구성해 놓았습니다. 정말 풀 옵션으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러면 침실 2 감상해 볼게요. 다음은 침실 2를 지나 복도로 이동하겠습니다. 거실과 복도 사이에도 팬트리룸이 배치되어 수납 공간을 극대화한 모습으로 편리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맞은편에 위치한 욕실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고요. 넓은 욕조와 거울 뒤 넉넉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러면 욕실 한번 빠르게 보고 다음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한눈에 봐도 넓은 면적임을 알 수 있는 공간이고요. 큰 창 너머 채광도 잘 들어옵니다. 트인 전망도 큰 특징이고요. 다른 각도에서 한번 감상해 볼게요.
다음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기역자형 조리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더해져 조리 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창이 연결되어 있어 환기에도 탁월하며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더해져 조리기구 및 조미료 등을 편리하게 수납 가능한 모습이고요. 냉장고도 옵션으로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용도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예쁜 다용도실 처음 봅니다. 굉장히 구조도 잘 돼 있고 인테리어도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다음은 주방을 지나 이제 대망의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넓은 공간으로 가구 배치 후에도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큰 면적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발코니도 있어 채광과 환기에 훨씬 더 좋은 구조입니다. 그러면 안방 한번 감상해 볼게요. 안방 역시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면 이렇게 파우더룸, 그리고 드레스룸, 그리고 전용 욕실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다음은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은 공간과 팬트리가 배치되어 필요에 따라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용 욕실을 살펴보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저희 왼쪽 상단 OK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